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12월 8일 화요일 밤 9시 4분입니다. 오늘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웬일로 좀 하락률이 좀 나왔습니다. 좀 강한 하락이 나왔는데요. 사실 강하지 않죠. 사실 코스피는 그다지 뭐 강하지도 않은 것 같고 코스닥이 좀 강하게 빠졌는데, 아무튼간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라고 해서 여기서 흥분하시지 마시고 언제나 차분하게 시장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런 말씀은 계속 드리고 있죠. 만약에 기회가 오면은 만약에 기회가 오면 이번엔 크게 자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비중을 좀 크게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이때쯤부터 아마 그런 말씀 드렸죠. 예. 그러니까 6월달, 8월달에 당해가지고 쫄아가지고 이제 인버스를 적게 잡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는 인버스를 옛날보다 더 강하게 잡아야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잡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바뀐 적이 없고요. 아무튼 그렇다고 해서 오늘 잡아라, 오늘 사라 뭐 이런 이야기를 드리려는 건 아닙니다. 코스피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오늘의 하락이 저는 별로 그렇게 썩 모습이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건 저의 생각일 뿐이고 시장은 그래도 빠지고 싶으면 빠질 수도 있겠죠. 근데 일단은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오늘의 하락이 별로 썩 좋아 보이지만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원래 하락이 좀 진득하고 좀 오랫동안 추세를 좀 전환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려면은 이런 것들, 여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좀 좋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오르려고 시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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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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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서 결과적으로 추세가 꺾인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뭐예요? 결과적으로 하락 쪽으로 어떤 매집을 한 흔적이고요. 이렇게 매집이 되게 되면은 매집을 안 하고 V자로 곧바로 지수가 빠질 때보다 좀 더 강하고 오래 빠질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면 6월 달에 있는 이런 모습들, 6월 달에 6월 만기 이런 모습들 보셨죠? 오르려고 하고 오르려고 했는데도 오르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몇 거래일 동안 못 넘으니까 결과적으로 크게 밀리잖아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면 좋은데 오늘 만약 이렇게 해서 밀린다면은 이거는 오늘 여기 갭도 하나 만들어 놨죠. 그죠? 어제 종가가 69.85인데 오늘 시가가 68.9니까 이 갭 하락을 갭 하락을 해서 여기 갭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물론 이것도 뭐 엄밀히 따지면은 야 3거래일 동안 어디를 못 넘고 저항을 만들어냈네 라고 볼 수도 있어요. 좋긴 좋은데, 근데 이 조금 더 높은 레벨대에서 좀 더 아슬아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위에서 하방 세력들이 매집하는 모습이 조금 더 좋지 않았겠냐라는 말씀은 드리겠습니다. 물론 근데 요즘 시장이 워낙 고변동성이고요. 그러니까 시장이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고 비정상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이러한 V자형 반등도 이런 어쨌든 V자형 꺾임, 뭐 V자형 외봉으로 꺾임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은 하기 때문에 어쨌든 어떻게 될지는 모른다라고 일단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면 3월 달에 V자형 반등한 거잖아요. 사실상. 이게 여기서도 원래 저점 테스트가 더 들어갔었어야 된다고요. 근데도 보시다시피 그냥 갭으로 붕 떠가지고 방방방방 날아간 거예요. 3월 달에도. 이번에도 그러지 않으란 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어쨌든 이 그림만 놓고 보면은 뭐 사실 별로 그렇게 하방에 유리하다라는 이야기는 못 드리겠지만은 아무튼 뭐 일단은 몇 거래일 동안 넘지 못했습니다. 어딘가를요. 그죠? 선물이 일단 3거래일 정도 저항을 쌓긴 쌓았는데 보시다시피 요즘 이 시장 상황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최소한 어디를 붕괴시키는 것을 보고 그걸 기준으로 보고 인버스를 따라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요, 뭐 이런 자리 12월 4일 날에 시가 정도는 붕괴시켜 주면서 붕괴시켰을 때 그때 인버스를 따라가는 것이 어떻겠냐. 뭐 물론 오늘 시가에 어떤 강한 어떤 삐를 받으셔서 인버스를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깔고 가니까 더욱더 좋긴 좋은데요. 아무튼 오늘 못 사더라도 뭐 오늘 안 사신 분들이라도 일단 그다지 크게 걱정하실 건 없을 것 같고, 아무튼 요즘 같은 상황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우리 돌다리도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하고 있는 거죠. 그 돌다리 두드려 보는 과정이 최소 12월 4일 날의 시가 뭐 62, 362를 붕괴시키고 나면은 이 362를 종가상으로 완전히 붕괴시켜 버리면 그때 따라 들어가는 게 어떻겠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사신 분들은 뭐 룰루랄라 하면서 좀 편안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오늘 안 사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 보셨다가 이 62를 강하게 장대음봉으로 붕괴시켜서 이 자리를 깨면은 그러면 따라 들어가는 쪽으로 생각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말씀드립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만약에 어떤 그러한 인버스를 매수할 만한 어떤 조건들이 갖춰졌다면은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뭐다? 좀 강하게 잡아올 필요가 있겠다 라는 말씀을 뭐 다시 한번 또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한 번쯤 뭐 해볼 만도 했겠죠. 예를 들면은 뭐 어제 시가를 붕괴시켰다. 코스닥 150 선물 기준으로 하면 시가가 1436인데 이거 붕괴시키는 순간은 한번 따라가 볼 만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 얘는 이미 보시다시피 어제 양봉을 장악해 버렸기 때문에, 그죠? 어제 저가도 깼고 어제 시가도 깼잖아요. 어제 걸 모조리 다 붕괴시킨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일단 이런 거는 일단 여기를 붕괴시키는 순간 따라 들어가셨어도 뭐 괜찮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아무튼 기회는 주긴 줄 거예요. 굳이 뭐 이런 이번에 못 따라 들어가셨다 하더라도 어쨌든 천천히 보시면서 대응하셔도 분명히 기회는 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 자리들 어제 나온 시가를 기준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다음번에 여기를 또 올라오려고 시도할 거 아니에요. 얘가 한 번에 죽을 수도 있지만 아마 시도를 할 것 같은데, 여기 위쪽으로 돌파하려고 시도하는 순간에 어떻게 된다? 이럴 때 못 넘어가면 이제 거기서 또 강하게 인버스를 또 붙잡아 본다든가 이런 행동들을 하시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 코스피건 코스닥이건 큰 기회에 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물량을 이번에는 많이 잡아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무튼 오늘 이 음봉 하나만 갖고는 아직까지 뭐 이렇다 할 강력한 이야기는 할 수 없습니다. 뭐 좀 많이 빠졌다고 해도 이제 보시면 이제 5일선 살짝 붕괴시키거나 한 정도예요. 그죠? 그러니까 워낙 시장이 그동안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선물이 6포인트가 빠져도 코스닥이 4%가 빠져도 이제서야 5일선에 터치하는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것만 갖고 어떤 추세전환 이런 걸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더 기다려보긴 기다려봐야 됩니다. 그렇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비이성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외봉으로 꺾일 가능성도 있어서 그래서 어떤 특정한 기준들, 예를 들면 뭐 몇 월 며칠을 나왔던 시가를 붕괴시키든 몇 월 며칠 날 양봉에 시가를 붕괴시킨다던가 하는 기준을 충족시키면은 들어가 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어떤 기준은 제가 지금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오늘 아무튼 그런 거예요. 오늘 보시다시피 선물이 6포인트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풋옵션이 뭐 많이 상승하지는 않았다고 생각됩니다. 예, 풋옵션이 보시다시피 상승률이 좀 덜하죠. 예, 뭐 한 100%, 130% 이 정도, 150% 이 정도 시세를 주고 대부분 많아요. 그죠? 예, 6포인트 빠진 것 치고는 풋옵션이 별로 많이 안 올랐다. 풋옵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올라오는 게 솔직히 좀 보통 한 2거래일만 해도 가능하지만 몇 거래일 정도 좀 더 걸릴 수도 있거든요. 또 그리고 지금 아시다시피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화요일이죠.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이 선물옵션 동시만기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이번 주, 지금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수, 목 2거래일 남았습니다. 목요일 날이 선물옵션 동시만기인데 지금까지 외국인들이 강하게 선물 매수로 이 시장을 끌고 왔었기 때문에 어떤 만기일이, 이 목요일이 만기일이니까 이 10일 날까지 뭐 지수가 폭락하거나 이런 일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 정도는 해보고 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수요일, 목요일 2거래일 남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 기간 안에 지수가 막 연속적으로 폭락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이제 이런 짓을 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추측을 하는 거죠. 어제 음봉, 오늘 나온 음봉이 만약 진실된 음봉이라면은 뭐 예를 들면 이제 12월 4일날 나왔던 이런 시가를 붕괴시키면서 내일 뭐 다시 한번 여기를 못 넘고 여기서 저항을 쌓는 모습이라든가, 어떤 그러니까 위쪽에서 저항을 누적시키는 모습을 앞으로 남은 2거래일이나 뭐 아니면 금요일날 정도까지 이렇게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어쨌건 매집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수급과 관련돼서도 좀 잠깐 좀 살펴보자면요. 이런 말씀도 드렸죠. 그러니까 이게 이 금요일 날부로 개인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좀 어떤 시장을 보는 view가 확신에 찼다, 확신에 찬 것 같다. 보시다시피 어쨌든 개인들이 계속 오늘 굉장한 어마어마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1조 1000억, 코스닥 2000억. 말씀드렸다시피 이 액수가 정상적인 건 아니에요. 이것도 오늘 개인들이 완전 상방 쪽으로 다 붙었죠. 예, 완전 강하게 붙었죠. 이런 것도 좀 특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코스피 1조 1000억, 코스닥 2000억, 선물 3000억, 그리고 콜옵션까지 매수해줬죠. 풀 패키지로 완전 전부 다 상방입니다. 이런 모습들 좀 잘 기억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이렇게 시장이 빠지면은 어떤 확신을 가진 개인들이 무조건 이제 조정이라고 눌림이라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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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가 어떤 중요한 지지선에서도 굉장히 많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점 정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아주 중요한 지지선들, 예를 들면은 뭐 350짜리라든가 이런 자리에서도 만약에 개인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온다라면 그 자리는 붕괴가 되겠죠. 이런 중요한 자리에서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들어와야 이게 받침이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 자리는 외국인이나 기관, 중요한 자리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들어와야 이 자리가 지지가 될 텐데, 개인이 여기서 들어온다면은 이거 붕괴시키겠다는 의도겠죠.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머릿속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환율은 3거래일째 일단은 어느 정도 좀 저점에 대한 지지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잘 나오지 않았던 모습들, 지금까지는 뭐 이렇게 낙폭 과대로 인한 장대 양봉이 하나씩 나오고 했었는데, 일단 차분하게 보시다시피 원달러 환율인데, 원달러 환율이 3거래일째 변동성을, 3거래일째는 아니고 한 2거래일째 변동성을 죽이면서 특정한 가격대를 좀 지지하고 있는, 안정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이런 모습 나오고 있거든요. 더군다나 3거래일 연속으로 볼린저 밴드 밖에서 이런 모습을 보였다는 거가 좀 어떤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원달러 환율에 베팅 해볼 만한 근거는 생겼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죠? 예를 들면 이런 것들 보시면 어디겠어요? 8,500원 안 깨면 되는 거예요. 그죠? 8,500원 깨지 않으면 8,500원을 지지하는 선에서는 계속 이제 위쪽으로 한번 보시는 게 어떨까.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하실 분들은 뭐 1,100원 위로 올라온 뒤에 해도 늦지 않지만, 난 마음이 급하다. 난 내 생각에는 지금이 원달러 환율의 어떤 저점이 나온 것 같다라 확신하시는 분들은 뭐 8,500원 안 깨지는 한은 계속 매수로 끌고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 정도는 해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제가 어떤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어떤 보편적인, 그냥 보편적으로 여러분들이 두루두루 써먹을 수 있는 어떤 기준을 던져드린 거고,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과 뭐 계좌 상황이나 자금 운영 뭐 사이즈나 이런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조금씩 조금씩 변형시켜 나가면서 참고만 하시는 선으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 말씀드렸고요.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예, 보시다시피 뭐 오늘 폭락 이런 게 아닙니다. 평상시 많이 올랐던 거에 대한 뭐 아직까지는 약간의 되돌림 정도일 가능성도 있으니까 말씀드렸던 어떤 기준들을 붕괴시키고 그 자리를 다시는 회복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앞으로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확정이 된다면은 그때 강하게 들어가도 늦지 않으니까 아무튼 좀 천천히, 마음가짐을 천천히, 예, 천천히 천천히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장으로 넘어왔는데요. 미국장 S&P하고 나스닥 뭐 똑같죠. 예, 뭐 보시다시피 전 똑같은 얘기만 할 겁니다. 예를 들면은 현재는 S&P가 2거래일째 어딘가를 넘지 못하고 현재 밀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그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밤에 글쎄요, 오늘 밤에 뭔가를 확인할까요? 어떻게 될지 일단 모르겠습니다. S&P는 어제 하락 마감했고 나스닥은 어제 상승 마감해서 신고가를 또 썼죠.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미국장은 아직까지는 제 생각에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 굳이 뭐 말씀드리지만 굳이 내가 뭔가를 해보고 싶다면은 지금 준비가 된 거는 제 생각엔 변동성 지수 정도? 변동성 지수 상승에 일부 조금씩 베팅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지만은 나머지는 아직 특별하게 해볼 만한 게 없을 것 같아요. 웬만하면 지금 시장이 워낙 강하니까 아까 한국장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까지는 뭐예요? 지금까지는 예를 들면 제가 드렸던 말씀이 어떤 매수의 기준이 한 3거래일 동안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밀리는 모습 나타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여기에서 이렇게 어느 정도 여기를 못 넘어가는, 여기가 저항이야 라고 해서 저항이 확인이 되면은 인버스를 매수하는 쪽으로 말씀드렸었지만은 요즘 시장 상황이 워낙 이 강세장이다 보니까 이제는 이런 기준보다도 조금 더 안전하게 예를 들어서 뭐 고점 확인하는 건 고점 확인하는 거고 어느 정도 특정 지지선, 어느 정도 특정 라인을 붕괴시키면 그때 따라 들어가는 게 어떻겠냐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S&P나 나스닥이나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전부 다 그런 기준으로 접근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뭐 예를 들면 S&P 같은 경우는 최소한 3670, 3670? 3600, 네, 3670이나 3660 정도를 붕괴시키고, 좀 안정적으로 하려면 3660 정도는 붕괴시키고 나서 60은 좀 너무한가요? 65 정도로 할까요? 네, 3665 정도는 붕괴시키고 붕괴시키는 걸 확인하고 나면은 따라가는 게 어떻겠냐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최소 이날의 저점 12월 4일날 나왔던 저점이 3665예요. 3665. 그리고 이 12월 2일날 12월 2일날 종가가 3667이니까 대략적으로 3665라는 자리가 어떤 중요한 자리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그러니까 3665 정도를 이 S&P가 장대 연봉으로 붕괴시키면은 그때 인버스 잡아보시는 게 어떻겠냐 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떤 기준 하나 제시를 해드린 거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글쎄요, 그죠? 나스닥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아직 강하기 때문에 타이밍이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강력하게 그래도 어떤 기준을 잡아놓자면은 제 생각엔 요 날일 것 같아요. 12월 1일 날 만들어놨던 이 종가, 12월 1일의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이 자리를 붕괴시키면은 강하게 따라 들어가 보는 게 어떻겠냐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똑같아요. 한국장도 만약에 이번에 기회가 오면 강하게 비중을 강하게 좀 잡아봅시다라는 말씀 드렸지만 미국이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미국도 똑같이 만약에 이번에 어디선가 여러분들이 미국장 인버스를 잡아보실 생각이 있다면 지금까지 상승에 쫄지 마시고 오히려 이런 자리일수록 강하게 들어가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 드디어 금요일 날부로 뭔가 시장 분위기가 탁 바뀐 것 같기 때문에, 그죠? 그 외에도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무튼 개인들이 확신을 드디어 하는 것 같아요. 상승에 대한 확신들이 좀 강해지는 게 지금 이 순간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역발상을 강하게 해보자는 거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런 느낌에 쫄지 말고 모두가 위쪽을 바라본다면 이제는 강하게 아래쪽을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역발상, 그죠? 그런 관점이 어떻겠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변동성 지수 이야기를 조금 드리려고 하는데, 변동성 지수가 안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변동성 지수는 어쨌든 현물 지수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현물 선물 뭔지 아시죠? 지금까지 제가 종목 코드 VIX라고 해서 보여드리는 이거는 변동성 지수의 현물 지수입니다. 현물 지수, 그죠? 이게 변동성 지수예요, 이게. 근데 종목 코드가 다른 게 있어요. VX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 변동성 지수 선물 차트입니다. 이게 변동성 지수 선물이거든요. 선물과 현물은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어쨌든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매매 기준을 계속 변동성 지수, 현물 지수로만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늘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변동성 지수 선물 차트를 한번 보게 됐는데, 이 여러분들 선물 차트의 모습이 사실 지금 현물 차트보다 좀 더 건전해 보이고 좀 좋아 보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어쨌든 차트 모양이 지금 그다지 나쁘지가 않아요. 이것도 지금 변동성 지수가 선물인데, 자, 이거 가만히 보시면은 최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거래일째 22.5 정도를 계속 지키고 있습니다. 22.5, 22.4를 계속 지키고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이런 패턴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물론 이 거래일 연속으로 지금 음봉인 게 조금 불안은 하지만은 오늘 밤에 다시 얘가 양봉으로 올라와주고 한다면은 이거는 가능성이 제법 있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이것도 약간 그 옵션 가격을 베이스로 산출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렇게 아래로 하락하는 게 정상인데, 보시다시피 지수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계속 이렇게 저점을 지키고 있다는 거는 어떤 굉장히 강력한 사인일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런 모습들 잘 보세요. 이런 모습들, 여기, 여기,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런 모습들 비슷하지 않냐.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변동성 지수가 튀어올랐던 패턴들을 보시면 대부분 V자 반등이었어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지다가 V자 반등, 빠지다가 V자 반등, 빠지다가 V자 반등, 빠지다가 V자 반등, 빠지다 V자 반등, 빠지다 V자 반등. 대부분 V자 반등, V자 반등이 많았는데, 근데 아이고, 그 몇 군데는 제가 좀 말씀 잘못 드렸는데, 아무튼 이런 패턴들이 좀 좋은 거거든요. 제가 VIX 지수에서도 말씀드리죠. 이런 패턴 나온 게 좋다. 근데 아무튼 이런 선물, VIX 선물에서 이런 패턴이 나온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번에는 어떤 가능성이 좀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변동성 지수 UVXY가 11을 붕괴시키지 않으면 계속 들고 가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드리는 것들 중에 근거가 하나 좀 더 생겼죠. 선물 모양으로 봐도 좀 예전과는 다르지 않냐, 이번에 좀 가능성 있지 않겠냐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위험한 상품이에요. 이 변동성 지수 투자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내가 상품 구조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분들만 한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이런 때, 이런 때도 있고, 이 대부분 어떤 변동성이 반등하는 이런 패턴들을 살펴보시면 V자 반등보다는 이런 게 우리가 먹기가 좀 편하고 수익률도 좀 크게 나오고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코로나 때, 코로나 직전에 제가 UVXY를, 그땐 TVIX였는데 저도 코로나 직전에 TVIX를 샀던 사람인데 꼴랑 14% 먹고 팔아서 그렇지, 아무튼 그 샀던 사람인데 그때 뭐 보고 샀냐면 이런 거 보고 샀어요. 이런 거 보고 얘 봐라, 변동성 지수가 무려 몇 거래일 동안 저점을 지키면서 버티고 있네, 이러다 폭등한 거거든요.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어쨌든 중요한 건데, 이렇게 모아가는 모습들이 중요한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도 좀 그와 비슷한 모습이 나타나는 것 같다. 선물 지수에서. 이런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아무튼 뭐 저의 기준은 여전히 현물이긴 합니다. 현물 지수가 기준이긴 합니다. 근데 현물로 봐도 똑같죠. 현물로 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고 이렇게 고점이 높아지는 패턴이 나와가는 것 같지 않냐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UVXY를 보면 11달러가 그 자리입니다. 그래서 11달러를 보시다시피 지금 몇 거래일째 여기 지키고 있죠. UVXY입니다. 하나, 둘, 뭐 이거 두 개는 빼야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한 4거래일, 어제까지 하면 5거래일, 이것까지 포함하면 한 5거래일, 6거래일, 거의 일주일가량 지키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없지는 않습니다.
이런 것들 천천히 11을 붕괴시키지만 않는다면 매집해서 한 번쯤 큰 수익을, 기대 수익이 좀 큰 자리이긴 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뭐 당장 여기서 UVXY가 다시 100달러를 갑니다, 이런 이야기는 아니에요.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 물론 가면 좋지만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지금 상황에서 모른다는 거죠. 이런 대박을 일단 기대하지 마시고요. 아무튼 뭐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긴 가능성이 있다, 그죠? 제가 변동성 지수 늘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여기 중요한 자리를 했잖아요. 38에서 42자리가 중요한 자리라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살짝 넘었다 밀렸잖아요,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이번에도 일단은 박스권 대응하시는 게 일단 좋아 보인다는 겁니다. 지금 20 어딘가에서 일단 지지력을 보이고 있죠. 박스권 하단에 지지력 보이고 있으니까 튀어 올라온 다음 어디까지? 아, 대략 37에서 40 부근까지는 올라올 수 있겠구나라고 일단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생각을 해보시고 이 자리에서 일단 만약에 이 자리 갔다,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해서 이 자리까지 갔다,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잘 봐야 되는 거죠. 여기서 과연 여기처럼 이렇게 미끄러져 내릴 것인가, 아니면은 이렇게 3월달, 2월달, 3월달처럼 요렇게 한번 쏠 것인가를 여기서 잘 봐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네, 아무튼 지금 현재 이 VIX는 박스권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 보이는 거 보니까 최소한 이 박스권 밑에 20 아래로는 갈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 들어요. 이런 말씀 드렸고, 달러 볼까요? 달러? 달러는 90.7 말씀드렸죠. 예, 90.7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 90.7 기준으로 지지력 보이는지. 근데 현재 지금 이 그림만 놓고 보면요, 이게 지금 종가가 아니니까 이걸 보고 이야기하는 게 큰 의미는 없을 수 있지만, 뭐 지금 9시 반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만약 이런 그림으로 마감이 된다라고 한다면 일단 지지력 보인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중요한 자리를 넘었다, 돌파 한 착 했다가 여기 눌려야 될 자리까지 눌리고 올라간 모습이 된 거예요. 만약 이대로 마감하더라도요. 물론 양봉이면 더욱 좋겠지만은 현재 이 모습은 뭐냐면 보시다시피 지지력을 확인한 거다. 그죠? 방금 전에 아래꼬리 달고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마감해도 이건 지지력 보인 걸로 인정하는 게 좋겠다는 겁니다. 이런 모습 나와도 아, 그럼 여기 이제 지지력 확보됐으니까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겠구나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다음번 목표치는 어디로 잡을 수 있겠냐? 만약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어디가 중요한 자리였을까요? 여기가 중요한 자리였죠? 여기. 아이, 선이 안 꺼지네. 여기가 중요한 자리잖아요. 여기가 무슨 자리입니까? 이 선이 무슨 자리냐면은 이게 91.7 정도 되는 자리인데, 이거 무슨 자리냐면은 여기 저점 9월 1일 날 저점이 중요한 기준이었잖아요. 9월 1일 날 저점이고, 그리고 이 9월 1일 날 저점 자리에서 이렇게 3거래일 동안 여기서 지지하냐 붕괴하냐를 싸웠단 말이죠. 여기 중요한 자리예요. 여기 중요한 자리를 붕괴시키면서 슈팅이 쏟아진 겁니다. 자, 슈팅이 쏟아졌는데 슈팅이 이제 최소한 멈추고 자리를 이제 슈팅 나오던 게 멈추고 위쪽으로 방향을 틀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방향성이 틀어져서 위쪽으로 올라온다라고 하면 다음번 목표치는 최소한 91.7까지는 일단 올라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지지력을 보인다라고 한다면 오늘 밤에 그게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달러 인덱스 이런 말씀 드렸고요. 오일도 여러분 한 번쯤 이거 생각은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 오일 같은 경우, 오일 이게 crude oil인데, 오일 같은 경우도 방금 전에 달러 인덱스 보셨던 거하고 비슷한 그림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었잖아요. 중요한 자리가 43.8인가 자리가 중요한 자리였는데, 요거를 11월 24일 날 장대양봉으로 돌파한 척한 뒤로 상승했다가 다시 이 자리 지지력 테스트 했잖아요. 12월 2일 날 지지력 테스트하고 위쪽으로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이번에 모습이 별로 좋진 않죠. 현재로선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지금 어디가 중요한 저항이냐면은 오일은 45.95, 예, 대충 45.95가 중요한 저항인데, 보시다시피 45.95를 넘지 못하고 일단 여기서 저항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매물대에 대한 부담을 느끼고 있어 밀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45.95, 예, 46이라고 할게요. 46달러를 빨리 돌파한 척 하지 않으면은 결과적으로 이거 이렇게 아래쪽으로 지지력 테스트하고 위쪽으로 올랐지만 오른 게 큰 의미가 없어진다. 46에 대한, 46을 빨리 돌파하지 않으면 위쪽으로 더 이상 못 가서 다시 아래쪽으로 재차 밀릴 수도 있다라는 점, 고점은 살짝 높아졌지만 빨리 46을 돌파한 척 해야지 위쪽으로 더 희망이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렸고요. 한번 그거나 체크하고 마칩시다. 예, 그거. 저기 장단기 금리차는 한번 오래간만에 체크하고 마칠게요. 아, 잘못 쳤다. 장단기 금리차는 뭐 10년물하고 3개월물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보통 뭐 2년물, 10년물, 2년물 차이 이거 보시는 게 보편적인 것 같아요. 자, 보시다시피 이제 완전 안착했죠. 예. 장단기 금리차 이게 일봉인데, 보시다시피 어떤 금융위기의 씨앗은 어디서 뿌려졌다? 여기서 뿌려졌다. 이때 사실 저는 잘 몰랐는데, 이때 왜 이렇게 됐냐면 연준에서 QT 했단 말이에요. QT 테이퍼링 했어요. 이때 테이퍼링 하면서 그 여파로 인해서 이렇게 됐었는데, 그래서 이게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라고 봐서 별거 아닌가 싶었더니 별게 아니었죠. 결과적으로 장단기 금리차 이때 역전되고 나서 뭐 코로나가 생겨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결과적으로 미국 경제는 실제로 침체기로 접어들었고, 이번에도 결과적으로 장단기 금리차는 그 경제 위기를 예측한 중요한 지표가 되긴 됐는데, 아무튼 지금은 현재 위기가 진행 중인 상황이고, 중요한 자리가 어디였을까요? 이런 자리들. 여기 코로나 때, 코로나 사태 한참일 때 3월 달에 어떤 장단기 금리차 고점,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진짜 세상이 안정적으로 대세상승을 하고 그러고 싶었으면, 세상이 한 번 더 어떤 추가 상승의 찬스를 누리고 싶었으면 제 생각에는 여기를 못 넘었어야 된다. 여기 이번에 못 넘고 아래쪽으로 자빠졌었어야지, 자빠지면서 다시 한번 장단기 금리차 아래쪽으로 빼줬어야지 어떤 건전한 그래도 상승이 좀 이어질 수가 있었지만은 이미 넘어섰지 않았냐, 그죠? 이 모습 한번 주목해 봅시다. 여기 중요한 자리였는데 여기를 안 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여기를 안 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였는데 넘어섰다. 넘어서서 계속 계속 uptrend가 진행 중이다 라는 거 정도 한번 좀 참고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별거 없어요. 이런 지표 뭐 하나만 보셔도 아무튼 지금 굉장히 주의해야 될 때다라는 거를 알 수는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장단기 금리차 역전됐을 때는 어떤 위기의 직전, 위기의 어떤 예상 사인이었고, 장단기 금리차 확대되는 구간 동안에서 주식시장 성과가 제대로 나왔던 적은 한 번도 없다. 물론 장단기 금리차 상승하는 와중에 버블이 만들어지는 경우는 2007년, 2008년에 한 번 있긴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와 비슷한 시세가 진행되고 있다. 주식시장도 이때하고 똑같다. 지금 요때 그림하고 이때 그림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3월 달에 만들어 놓은 이 월봉인데요. 3월 달에 만들어 놓은 고점을 이번에 돌파한 짝 한 꼴이 됐죠. 12월 달에. 그러니까 앞으로 이 제가 보고 있는 위기는 진행 중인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